안녕하십니까. 상암 엠비씨 뮤직쇼 음악중심 퇴근길에 나와 있, 현장에 나와 있는 유튜버입니다. 오늘 많은 걸그룹들하고 남자 아이돌들이 무대하고 끝난 것 같은데요. 잘 어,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창문을 열었는지 안, 안 열었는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제 와가지고. 이 차는 아, 아쉽게도 창문 열지 않네요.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 아, 누군지 알아야죠. 그때 창문 열으세요. 누구? 뭐? 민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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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여자 아이들 민니인 것 같은데 창문을 열지 않았습니다. 아, 이 차는 과연 여-, 아, 아니네요. 아니에요. 아쉽게도 아, 창문 안 열었습니다. 자, 나옵니다. 아, 근데 잠깐만요. 아쉽네요. 남자 아이돌인가요? 맞습니다. 차가 나왔어요. 근데 잠깐만요. 이 차는 뭐죠? 저기, 아, 아쉽네요. 안 열어준 이 차도 과연 누굴까요? 와! 네, 아쉽게도 안 열어주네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창문이 열어, 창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. 이건 완전 당황스러운데요. 어제 뮤직뱅크 촬영 갔을 때 결과 정말 안 좋았습니다. 완전히 복잡했고 말이에요. 아, 마침 차가 나옵니다. 근데 창문을 열어주지 않습니다. 안타깝게도. 아, 아쉽게도 일반 차네요. 어이, 뭐야 이거. 아, 아쉽게도 이 차는 열어주지 않습니다. 이게 뭐죠 이게? 오, 이뻐요 이뻐, 수고했어요. 오, 완전 이뻐요. 일반 차네요. 방금 여자 가수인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이게 웬일인가요? 네, 열어주지 않네요. 아쉽게도. 맞습니다. 에이고, 또 안 여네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걸그룹들이 창문 안 여네요. 현재 다섯 시 삼십일 분인데요. 아직도 걸그룹이 나오지 않아서 좀 답답합니다. 이거 일반 차량이네요. 이게 무슨 일인가요? 다 아이돌들 다 간 거 아닙니까? 참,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이게 웬일인가요 또. 네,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에 이렇게 팬들이 많이 없는 건 진짜 있는 경우죠. 근데 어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아, 아이돌들 창문 안 열어주고 이건 완전히 최악이지 않습니까? 나왔습니다. 나왔어요. 연예인차인가요? 창문 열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봐요. 에이! 창문을 안 여네요. 진짜 속을 썩이게 하고. 어? 다섯 시 사십육 분인데 아직도 창문을 안 열어주는 아이돌들이 많네요. 일반 차네요. 네, 연예인 차가 나온 것 같은데요, 이거.
아, 아, 이 남자 아이돌이네요. 이번 오늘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건 잠깐이었네요. 완전히 일반 차네요. 일반 차네요. 나 참. 또 일반 차야? 또 일반 차네요. 아쉽게도. 네, 또 일반 차예요. 계속 일반 차가 나오는데 이 아이돌들 간 것 같은데 이거. 봐, 창문 열어. 오이, 창문 열어. 오이 오이. 창문 열어. 창문. 연예인 차처럼 생긴 세대가 창문 안 열고 갔습니다. 이건 진짜 최악인데 오늘. 이상으로 쇼음악중심 퇴근길을, 퇴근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